어디를 가든 흔하게 볼 수 있는 야쿠르트 아줌마. 2018년 한국 야쿠르트는 50년 만에 야쿠르트 아줌마의 명칭을 fresh 매니저로 바꾸려는 선언 같은 발표를 합니다. 올드한 이미지를 바꾸고 기업 이미지를 개선시키려는 노력의 일환인데요. 다만 개인적으로 저는 소위 fresh 매니저라는 어감이 주는 낯설음으로 아줌마라는 친근한 이미지를 대체할 필요가 있을까는 싶습니다. 본 채널을 운영하던 초반에 이 야쿠르트 아줌마를 다룬 미국 시티랩 기사를 소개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얼마 전 뉴욕타임즈에서도 야쿠르트 아줌마에 대한 기사가 나왔습니다. 시티랩 기사가 배달 시스템의 하이테크적 부분에 집중했다면 뉴욕타임즈 기사는 아줌마 그 자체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 제목은 한국의 요거트 레이디들은 유제품 이상의 것을 배달한다. 동트기 1시간 전 벌써부터 강혜정 씨는 배터리로 작동하는 모바일 냉장고를 타고 서울의 남부지역인 청담동 골목길을 활기차게 이동하고 있었다. 그녀는 이 모바일 냉장고를 주차시키고는 아파트와 사무실 건물 사이사이를 누빈다. 그녀는 집집마다 책상에서 책상으로 마치 가족 구성원이나 동료인 것처럼 건물 출입 코드를 쉽게 입력해 가며 뛰어다녔다. 그러나 충성 고객들에게 강 씨는 단순히 야쿠르트 아줌마로 알려져 있다. 베이지색 유니폼을 입고 미소를 띤 채 인사하는 야쿠르트 아줌마는 수십 년 동안 한국 사회에 완전히 뿌리내렸다. 1930년대 일본에서 발명된 맛있는 달콤한 요거트인 야쿠르트. 그들은 이를 냉장 카트에 담아 이동하며 판매한다. 한국 사회에서 그들은 방문 판매원에서 엄마이자 딸로, 때로는 이모로 진화했다. 아줌마는 자녀를 둔 중년 여성을 지칭할 때 자주 사용되는 한국어 단어다. 고객의 주문을 모두 꿰뚫고 있는 야쿠르트 아줌마 강씨는 말한다. 저는 야쿠르트는 물론이고 밝은 에너지도 전달하려 노력합니다. 사람들, 특히 노인들은 유쾌하고 열심히 일하는 여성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곤 하는데 그런 분들 중 일부는 결국 저에게서 구매를 시작합니다. 어느 쌀쌀한 날 아침, 한 나이든 관리인이 그녀를 따뜻하게 맞이하며 커피 한 잔을 건넨다. 어떤 이웃은 강씨에게 요거트를 구매하면서 떡을 건네기도 한다. 그녀가 활동하는 주변 와인샵 사장인 이혜숙 씨는 말한다. 항상 정시에 미소를 지으며 서로 인사합니다. 나는 그녀에게서 요거트를 사는데 내가 기분 좋은 아침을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는 우리 모두에게 서로 좋은 거래입니다. 야쿠르트 아줌마는 한국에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다. 1970년대 초 정부는 국가의 축산업을 촉진하기 위해 농장 보조금을 제공했다. 젖소 사업은 성장했지만 문제는 당시 한국인들에겐 유제품에 대한 소비 욕구가 거의 없었다는 점이다. 이 때문에 남아돌기 시작한 우유. 그래서 한국 야쿠르트는 일본의 야쿠르트 혼샤와 합작해 발효유를 만든다. 그래서 탄생한 것이 바로 이 달콤한 프로바이오틱 드링크다. 이 음료는 유산균이라는 건강상의 이점을 마케팅 포인트로 삼아 적극적으로 선전한다. 이미 야쿠르트 혼샤는 일본에서 가정배달을 위해 여성들로 구성된 네트워크를 활용하고 있었고 한국 회사는 이 아이디어를 받아들인다.
1971년 가계소득을 보충하기 위해 일자리를 찾는 수십 명의 여성이 한국 최초의 야쿠르트 아줌마가 된다. 일은 힘들었다. 신선한 음료를 위한 냉장 창고가 부족한 여성들은 야쿠르트를 팔기 위해 얼음으로 채워진 카트를 옮겨야 했다. 그리고 소비자 역시 이를 낯설게 여겼다. 심지어 처음에 이 여성들을 두고 세균을 판매한다는 의심까지 했다. 그동안 회사는 장 건강에 좋은 음료라는 광고 캠페인을 공격적으로 시작한다. 이제는 비탈길에 있는 가정집과 반짝이는 아파트, 건물, 공장은 물론이고 국회에도 이들의 고객들이 있다. 국내 최대의 여성 전용 방문 판매망인 야쿠르트 아줌마는 한국 내에 약 11,000명이 활동하고 있으며 한국 어디에서나 그녀들을 볼 수 있다. 그들 중 절반은 cold and cool의 줄임말인 코코라는 세련된 모바일 냉장고를 타고 서울 곳곳을 누빈다. 회사에 대한 야쿠르트 아줌마들의 기여는 매우 지대합니다. 매출의 93%를 차지하는 건데요. 2015년 코코의 도입 이후로는 회사 매출도 늘고 아주머니들의 평균 수입도 늘어났습니다. 2010년 월 170만 원 정도였던 야쿠르트 아줌마의 월 수입은 2018년 기준 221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조금 박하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평균 근로시간이 하루 6.8시간인 것을 감안하면 그리 나쁘지 않으며 아주머니들의 만족도도 나쁘지 않습니다. 야쿠르트 아줌마는 유제품에 대한 한국의 취향을 확립시켰다. 그리고 매우 흔하게 찾아볼 수 있어서 대중문화의 작은 유명인이 됐다. 그들의 이미지는 종종 한국 문화에서 차용되기도 한다. 심지어 어느 K-팝 스타는 하루 동안 그녀들의 일을 체험해보기도 했다. 전덕순 씨는 17년 전 서울 남서부 지역인 봉천동에서 야쿠르트 아줌마로 일을 시작했다. 자동차 수리점과 봉제 공장이 흩어져 있는 언덕이 많은 이 동네는 그 이후로 그녀의 주 활동 무대가 됐다. 전 씨가 처음 이 일을 시작했을 때 그녀는 음료를 시원하게 유지하기 위해 얼음을 가득 채운 리어카에 야쿠르트를 실었다. 너무 좁은 골목, 가파른 곳 또는 계단을 마주했을 때 그녀는 어깨에 걸치는 단열 기능이 있는 쿨러백으로 바꿔들었다. 전 씨는 말한다. 세정거장 길이의 오르막길을 마주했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는지 상상해보세요. 나는 눈이 오든 비가 오든 언제나 빠지지 않고 그 거리를 걸었습니다. 지난 2015년 편의점의 확산 등으로 시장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한국 야쿠르트는 코코를 전격적으로 도입했다. 세그웨이와 골프카트 중간쯤 되어 보이는 이 차량은 분주한 거리를 시속 5마일의 속도로 쉽게 이동할 수 있게 해줌으로써 매출 회복에 기여했다. 220리터의 냉장고에는 치즈, 콜드브루, 신선한 계란과 고기, 심지어 식사 키트까지 들어있다. 야쿠르트 아줌마는 1970년대 이루어진 한국 사회의 노동력에 합류한 여성들의 물결 중 일부다. 이 여성들은 종종 가족의 사회적 지위를 높이기 위해 자녀 교육에 보탬이 되려는 열망으로 고된 노동을 기꺼이 감수했다. 그녀들은 노점상, 식당 일꾼은 물론이고 집 밖에서 구할 수 있는 직업들을 찾아다녔다. 그렇게 함으로써 아줌마는 때때로 공격적이라는 고정관념을 얻기도 했다. 예를 들어 한국인들은 아줌마라는 용어에서 버스나 지하철의 빈자리를 찾기 위해 사람들을 해치며 재빠르게 가서 앉는 모습을 떠올리기도 한다. 수줍은 여성으로 주로 가사노동에 집중할 것으로 생각하는 정통적인 성역할. 아줌마는 여기서 벗어나는 이미지다. 그래서 그들은 제3의 성이라는 별명을 갖게 됐다.
오늘날의 야쿠르트 아줌마는 대부분 40대. 그들은 전체 경력 동안 같은 동네에서 일하는 경향이 있으며 평균 12년 6개월 동안 일을 한다. 이 직업은 유연한 근무 시간과 더불어 수수료 기반의 급여 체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자녀를 양육하는 여성들 사이에서 여전히 인기 있는 일자리다. 강 씨는 말한다. 이 일을 시작하면서 초등학생 딸이 토요일에 학교에 가지 않을 때는 아이를 달고 다녔습니다. 봉천동에 사는 전 씨는 남편의 생수 사업이 실패한 후 이 일을 시작했는데 길게 쉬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다고 말한다. 그녀는 야쿠르트를 팔아서 얻은 수입이 두 아들을 키우는 데 큰 도움이 됐다고 이야기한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대부분의 야쿠르트 아줌마들은 단순히 바퀴 달린 작은 식료품점으로서가 아니라 그 이상의 더 많은 이유들 때문에 소중한 존재로 여겨진다. 때때로 스쿨버스 도착 시간에 늦은 아이 엄마들은 헐레벌떡 뛰어가며 그녀들에게 전화를 한다. 아이를 잠시 잡고 있어 달라 부탁하기 위해서다. 그들은 간단한 심부름도 해주기도 하고 애완동물을 지켜보기도 한다. 특히 노년층 고객에게 높이 평가된다. 강 씨는 말한다. 오래된 고객들은 모든 종류의 개인적인 이야기를 나누며 내 일을 중단시키곤 합니다. 이 때문에 아직 커버해야 할 경로가 있을 때면 조급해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엄마가 떠올라 그들의 말을 듣고 때로는 그들과 함께 울기도 합니다. 이 현대사회는 대화할 사람이 너무나 부족합니다. 장성한 자녀가 멀리 있는 연로한 부모들. 야쿠르트 아줌마들은 때때로 이런 분들을 확인하며 그들의 배달 일을 이어간다. 한국의 어느 지방정부는 이들과 협력하는 커뮤니티 프로그램을 마련했다. 도시의 빈민가정과 독거노인 3만 명에게 우유와 요거트를 무료로 가져다주고 그들을 살펴보는 것이다. 이러한 친밀함은 한국에서 반세기 동안 이 직업이 사라지지 않고 번성하도록 유지해온 이유의 일부다. 전 씨의 고객 중 한 명인 양혜인 씨는 말한다. 6남매를 키웠는데 지금은 어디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어. 전 씨는 이 노인을 매일 만나러 간다. 양노인은 그녀를 두고 말한다. 나에겐 꼭 딸 같아 라고 말이다. 어릴 때 제가 느낀 아줌마와 아저씨들은 마치 부끄러움이란 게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학창시절 사람들이 가득 찬 지하철을 어머니와 탔을 때 빈자리를 가리키며 빨리 앉으라는 어머니의 말이 그렇게 부끄러울 수가 없던 적이 있었는데요. 하지만 언젠가부터 부끄러움이 없는 게 아니라 높은 생계의 현실 앞에 부끄러움을 감수한다는 것을 어렴풋하게나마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두려움. 부끄러움 대신 두려움을 대입해도 똑같다는 것.